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삼월 십구일 여덟 시입니다.
조공선입니다.
아, 삼월 십구일 금요일 여덟 시입니다. 자, 내일 주말입니다. 내일 주말.
내일 주말 벌써도 금요일 왔습니다. 딴 거 없이 오늘은 어, 솔직히 할 얘기도 많은데요. 그 얘기는 다음 주로 제가 하겠고, 오늘은 저희가 이제 저걸 준비했잖아요. 그 열심히 인사하는 거. 은경이가 어, 저걸 어떻게 설치부터 이동부터 그 다음에 각 코너에서 어떻게 은경이가 비추고 있는지 하고 있는지를 찍어서 오늘은 이 열심히 일하는, 열심히 아침 홍보하는 걸 한번 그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나갈까요?
바로 나가, 바로 나가는 걸로 하시고요.
예.
여기서 화이팅 할까요?
예, 일단, 일단.
일단, 일단 첫 번째 화이팅. 자, 하나, 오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가봅시다.
자, 이제 설치.
찍고 있나요?
예.
야, 오십 킬로그램 되면 오십 킬로그램, 여러분들, 오십 킬로그램.
뻥입니다.
Ooh, I just wanna say, hey world, hey world, hey world, you make me feel alive, alive. Hey, my beautiful world, as the time goes by, you give me reason to live, you give me wings to fly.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 예, 너무, 너무 진짜, 예. 하다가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Hey world.
화이팅!
오늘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